Gravity.
난 설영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제가 맡은 역할은 좀 쉽게 얘기하면 전설의 고향 같은 그 사연을 <laughs> 가진 여자입니다. 네, 간단하게 말하면 그럴 수 있겠네요.
더 말할 필요는 없어. 뺏어버려.
이게 지금 굉장히 분량이 많아요. 근데 다행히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없이 그냥 대사가 툭툭 나온다거나 아니면 호흡이나 기합이나 이런 것들 위주로 녹음을 해서 사실 앞뒤가 잘 구분이 잘 안 가는데, 이 요지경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야기처럼 서사적인 구조로 되어 있어서 녹음을 하기는 사실 상당히 좀 편했었어요. 성우 입장에서는.
넌 뭐라고 부르면 될까? 꼬마나 할까? 소목이?
<laughs> 오늘 저는 그 성우사님과 같이 녹음을 했거든요. 다행히 이제 게임을 아마 나중에 해보시면 알겠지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 같이 녹음을 하니까 훨씬 쉽고 재미있게 녹음을 할 수 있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좀 서양에서 온, 그쪽 미국이나 이쪽에서 온 게임에 비해서 정서적으로 이해하기 좀 더 쉬운 부분이 있어서 녹음은 재밌었습니다. 네. 이름도 좀 특이하잖아요. 요지경. 아마 순위 1위를 <laughs> 차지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기대하고요. 저도 한번 꼭 다운로드 받아서 게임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